네, 안녕하세요. 초밥맨 TV입니다. <clears throat> 네. 오늘도 주말인데 토요일이죠. 토요일인데 주말인데 이제 주식시장은 열리지 않고 주말에는 토요일, 일요일 그리고 월화수목 금토일 또 24시간 동안 시장이 돌아가는 거는 이제 비트코인 시장이 그렇게 돌아가고요. 어차피 이제 자산시장이기 때문에 자본시장과 자산시장 뭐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주말에는 비트코인 시장으로 수익을 내고 있고요. 어차피 투자의 개념이라는 거 자체가 다 똑같은 거입니다. 어떠한 굳이 코인이 아니더라도 뭐 주식이 되던 뭐 여러 가지 뭐 금이 됐던 은이 됐던 뭐 다이아몬드가 됐던 어떠한 뭐 이 자산이라는 가치가 있는 것들을 이제 매수를 해서 아니면 이제 매입을 해서 어느 정도의 이제 가격이 올랐을 때 사고 팔고 하는 게 이제 거래를 하면서 시세 차익을 남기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중요한 거는 돈을 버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 그래서 누군가가 나는 돈을 못 버는데 누구는 돈을 버네 하는 그런 시기 질투와 뭐 이런 질투 같은 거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예. 왜냐면은, 응? 그거는 본인이 매매를 잘못해가지고 그렇게 되는 건데 시장 상황도 어느 정도 있겠지만은 더 중요한 거는 본인들이 그렇게 시장을 만들어 놓고서 본인들이 그렇게 시장을 하락시켜 놓고서 어떠한 거대한 이 시장이 조그만할 때는 그렇게 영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거의 대부분 뭐냐면은 내가 예를 들면은 어떤 게 좀 쉬울까요? 예를 들어서 이제 콩을 산다고 해요. 콩. 내가 콩 농사를 짓고 있는데, 콩을 저렴하게 사고 싶어요. 그러면은 저렴하게 엄청 많이 사고 싶으면은 1차적으로 어느 정도 되는 물량을 콩을 죄다 시장에 내놓죠. 그러면은 시장에 콩을 내놓기 시작하면은 판매하는 거래하는 중상인들이, 중개인들이 야, 이거 콩이 너무 많이 나왔다 시장에, 응? 이거 콩이 팔리지도 않고 나오기만 한다 엄청 많이. 그러면은 시장은 점점 부정적으로 생각하게 돼요. 야, 씨, 콩이 너무 많이 나왔는데 이거 야 그냥 헐값에라도 팔자. 그러면은 대상이라고 있습니다. 소상, 중상, 대상이라는 사람인데, 그러면은 대상이 엄청나게 헐값에 콩을 대량 매수를 하겠죠. 그러고서 콩을 대량 매수를 하고서 일정 기간이 지나서 어느 정도 이 콩에 대한 회전율이 좋을 때 매도를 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뭐 남이 돈을 번다고 해서 시기 질투하지 말고, 그러면은 절대 발전이 없습니다. 대한민국 사람들 많이 그러잖아요. 응? 남 잘 되면은 배 아프다. 남 잘 되면 배 아파하는 게 대한민국 사람만 그런 게 아니라 인간의 본성이 남이 잘 되는 꼬라지를 못 봐요. 예? 지금도 제가 유튜브에서 제가 돈 벌고 있으면은 한국금융이나 여러 투자자, 기관 투자자 다 얘가 돈 버는 거 보고서 꼴 보기 싫어서 공매도 치고 뭐 하고 할 거 아니에요. 중요한 거는 자기네들이 돈을 매매를 못 해가지고 돈을 못 벌면서 왜 시기 질투를 합니까? 어떻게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를 좀 생각을 해야지. 아니면은 얘가 어떻게 매매를 해서 어떻게 차익을 냈는지 그런 거를 좀 체크를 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일단 이제 코인이 오르면 안 되는데, 코인이 아마 12월쯤 되면은 저는 150달러 정도까지는 생각하고 있어요. 왜냐면은 요번 상반기에는 어차피 다 이 모든 증시와 모든 것 자산시장을 하락을 시작을 해서 저평가로 만들어 놓는 그런 시점이었다고 생각하고요. 하반기부터는 아무래도 한 12월까지, 12월, 11월 중순에서 12월 초까지는 아마 자산시장이 어느 정도 반등이 나와서 증권사들과 은행들과 이런 이 전분기 대비 매출액이나 이제 영업이익을 좀 증가시키는, 즉 거래량, 자산시장에 좀 거래량을 늘려서 어느 정도 이제 수익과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늘릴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좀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약 한 6차 재난지원금이 좀 시장에 풀리는 것 같고요. 이제 소상공인은 이미 지급했으니까 이제 전체 재난지원금에서 6차가 조만간 이제 진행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은 한 100만원 정도 수익이 됐고요. 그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해서 이제 주말에 잠깐 장사를 스타트하기 전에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매수와 매도 할 수도 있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어느 적정한 가격에서 꾸준하게 매입을 한다면은 결국 수익을 볼 수가 있으니까요. 내가 너무 급하게 막 돈을 벌려고 하면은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이 주식시장 자체가 그렇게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그냥 천천히 그냥 하다 보면은 꾸준하게 내 자산을 어느 정도 일부분을 이 코인이랑 어떠한 주식시장에 이제 매수를 해 놓는다. 그렇게 보면은 좀 마음이 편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초밥맨 TV였습니다.